예, 존경하는 이상훈 총장님, 아, 그리고 교직원 한 분 한 분, 아, 그리고 세계적인 반열에 오른 우리 미성대학교에서 공부하시는 우리 학생 모든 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Montreal Hosanna 교회 허정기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사도행전 칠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쉬운 일이 있으시고 또한 어려운 일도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데에는 육 일밖에 걸리지 않으셨습니다. 어, 세상을 만드는 일은 하나님께 너무나도 쉬운 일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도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일. 그것은 바로 마음대로 쓰실 만한 사람을 찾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우리 하나님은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보내시는데 팔십 년이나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필요한 사람을 만드시는데 이렇게 팔십 년씩이나 걸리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첫 번째로 우리를 황제급 전도자로 키우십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애굽은 어디에 누구를 가리킵니까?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구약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하나님은 모세를 바로에게 보낸다고 하십니다. 바로는 누구입니까? 애굽의 황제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당시 세계 최강국 애굽의 황제에게 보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만 그렇게 하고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에게도 이 목, 목표를 주셨습니다. 저는 로마서를 읽는 가운데 오랫동안 풀리지 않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한 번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로마서 십오 장에서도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를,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자기 마음대로 개척 선교를 떠났던 바울이 왜 로마에는 가지 못했다는 말씀입니까? 이것이 저에게는 오랫동안 풀리지 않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어, 베스도 로마 총독이 어, 바울을 신문할 때 그가 베스도 총독에게 던진 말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베스도 총독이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그때 바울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베스도가 결정합니다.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바울은 다른 곳, 어, 다른 곳처럼 단지 어, 로마의 유대인 회당에서 어, 그곳에 들어가 전도하는 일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세계의 수도로 가기 원했습니다. 거기에서 세계의 황제 가이사에게 복음 전하기 원했습니다. 신약학 교수님이신 김세훈 박사는 이런 제목의 책을 썼습니다. 가이사를 얻으라. 그의 주장은 세계적 영역에서 가이사급 지도자를 복음으로 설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라 전체를 이 위로부터 복음화하려는 바울의 그 기상을 우리 모두도 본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지난한 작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가이사급 지도자들을 예수님 앞으로 이끄는 일들에 우리는 도전해야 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두 번째로 황제급 학문이 황제급 전도자를 만듭니다. 왜 하나님은 오직 모세를 애굽에 파송하셨습니까? 그것은 유대 백성들 중에 오직 모세만이 애굽의 왕을 상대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이 갖추지 못한 두 가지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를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보게 됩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한국의 김상근 교수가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십육 세기 중반 이그나티우스 로욜라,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등 일곱 명의 파리대학 졸업생들이 예수회를 세우게 되는 과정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예수회 설립의 목표는 바로 이 가이사를 복음으로 얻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이 하나를 이루기 위하여 선교 전략에 투신했습니다. 이 예수회 출신 선교와, 선교사 마테오 리치는 중국에 들어가 황제를 상대로 전도했습니다. 이렇게 하려고 그가 지은 책이 바로 천주실의였습니다. 아, 이 일곱 명의 엘리트들은 바로 황제급의 사람들을 얻기 위해 헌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전도하려면 예수의 수도다, 수도사처럼 먼저 공부에 정진해야 합니다. 황제급의 학문을 갖춰야 합니다. 무식하게 살면 겸손하게 살도록 강요당합니다. 공부는 많이 하되 겸손하게 사는 모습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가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해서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그 공부의 열매로 자기를 영화롭게 만들려고 할 때 교만해집니다. 겸손은 자기가 많은 것을 갖추었을 때, 어, 겸손은 자기가 많은 것을 갖추었을 때 그것을 자기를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이 갖추었을 때 남들 앞에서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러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의 본체이십니다. 예수님은 높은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비우셨습니다. 자기를 낮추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오셨습니다. 거기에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것이 겸손입니다. 자기는 맨 밑바닥에 있으면서 아무 말도 못하는 상태에 있으면서 그 모습을 겸손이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겸손을 모독하는 말입니다. 겸손은 지극히 많은 지식을 소유했지만 가장 못 배운 사람들에게 가서 자기를 맞추는 모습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부로 부르셨습니다. 황제급 전도자를 만들기 위하여 우리를 모세처럼 바울처럼 세우기 원하십니다. 이스라엘 최대 왕국은 다윗 시대였습니다.
다윗 왕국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부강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다윗의 탁월함이 주 요인이었겠지만 주변에 아주 황제급의 사람들이 있었다고 역대상 십이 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이백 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이며, 여기에 시세라고 하는 말은 시대의 정신을 가리킵니다. 이 세상 학문을 꿰뚫은 모습을 가리킵니다. 잇사갈 지파에는 세상을 아는 사람들이, 세상 정신을 섭렵한 사람들이, 그리고 어떻게 이 세상을 대해야 할지 아는 사람들이 이백 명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질문이 생깁니다. 모세가 애굽의 학술을 다 배웠습니다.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다 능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곧바로 애굽으로 보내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황제급으로 탁월한 모세는 한쪽만, 한쪽만 발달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갖추어야 할 두 번째 요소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영성에서 균형을 이룰 때, 이룰 때 황제급 전도자가 됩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학대받는 동족을 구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학대받는 동족을 구하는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읽습니다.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아, 모세가 이스라엘을 구하고자 시도한 방법은 애굽 사람을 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애굽의 모든 지혜를 다 배워서 그의 하는 일과 말이 매우 능했습니다. 아, 그랬지만 그가 학대받는 이스라엘을 애굽 사람들로부터 구하는 방법은 쳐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모세는 당시에 자기 인생의 방향을 주변 사람들의 말을 따라 결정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모세가 밖에 나가보니 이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싸우고 있었습니다. 바울, 이 모세는 그 둘을 화해시키고 싶었습니다. 그러자 그 중에 한 명이 동무를 해치면서 모세를 향하여 이렇게 대했습니다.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죽이려느냐 하니. 이 말을 들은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모세는 사람의 말 때문에 도주했습니다. 사람이 모세의 약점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러자 그 말 때문에 숨어버렸습니다. 딴 데로 갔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공부를 섭렵했습니다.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매우 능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방법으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바로에게 보낼 수가 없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모세가 다듬어지기까지 사십 년을 더 기다리셔야만 했습니다. 팔십 살이 되었을 때 그의 모습이, 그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봅니다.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모세는 비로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렸습니다. 공부해야 합니다. 모세처럼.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황제급 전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사람의 소리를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사람들이 무엇라 하던 상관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음성만을 따라 움직입니다. 또 한 가지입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네 발, 발의 신을 벗으라. 이 말씀은 모세가 더 이상 자유인이 아니라고 하는 뜻입니다. 당시의 사회는 자유인과 종으로 나눠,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이 둘을 구분하는 방법은 신발에 있었습니다. 자유인은 신발을 신고 다녔고 노예는, 종은 신을 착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발을 가지고 있느냐 아닌가의 여부를 따라 그 사람이 자유인인가 종인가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네 발의 신을 벗으라고 모세에게 주문하셨습니까? 지금까지 모세는 자기가 원하는 데를 마음대로 걸어다니며 살았습니다.
그 모습으로는 애굽의 학술에 통달했어도 하나님께서 전혀 쓰실 수가 없습니다. 나 스스로 내가 어디로 발걸음을 내어 디딜 것인가를 결정하는 사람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했어도 황제급 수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걸어가게 됩니다. 내가 어디로 가게 될 것인가를 하나님께서 결정하게 하실 때 황제급의 전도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나의 소원을 내려놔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소원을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보통 깊은 영성을 가리킬 때 신비 체험을 떠올립니다. 사도 바울은 셋째 하늘에 올라가는 체험을 했습니다. 아주 놀라운 경험입니다. 그러나 이런 체험보다 더 근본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 발에서 신을 벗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내가 움직이겠다는 생각을 완전히 내려놔야 합니다. 이제 나는 자유인이 아닙니다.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고 서라고 하시면 서는 삶을 사는 삶, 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십 년 전에 바로는 모세를 죽이려고 찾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바로 그 바로에게로 보내겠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나를 거북스러운 사람에게로 보내십니다. 신을 벗은 사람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신을 벗지 못한 사람은 갈 수가 없습니다. 사탄은 지성이 없는 영성을 비웃습니다. 동시에 영성이 없는 지성도 비웃습니다. 우리 공부는 기도만큼 중요합니다. 동시에 모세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벗고 이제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으로 가는 모습의 훈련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이사들을 전도하려면 이 두 영역에서 많은 진보를 이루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미성대학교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새 학년을 시작했습니다. 큰 복을 더해 주옵소서. 모세처럼 황제급 학문을 갖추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길을 열어 주옵소서. 나의 주권을 완전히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믿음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